어, 이번 영상은요, 제가 국제병원 및 헬스테크 박람회 케이에이치에프 이공이사를 다녀왔습니다. 그 병원 관련된 업체들도 좀 바-, 방문을 하면서 코엑스에 가서 어, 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플랫폼이 하나 보이길래 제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지금 제공을 해드려 보거든요. 병원을 가시기 전에 뭐 토요일이라든지 혹시라도 개인적으로 어떤 병적 증상을 어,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다, 아니면 정보를 파악해 봐야겠다 하는 분들은 요 네이버 케어를 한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네이버 케어는 네이버 플랫폼 서비스 중에 하나, 하나이고요. 여기서 네이버 케어 검색을 치시면 바로 여기서 네이버 케어를 치시면 바로 사이트로 넘어가죠. 바로 넘어가고 네이버 케어 버튼 누르시면은 그 페이지가 이제 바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케어입니다. 현재 느껴지는 증상을 선택하시면 예상 가능한 병명과 가까운 병원을 알려드려요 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이 병원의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어떤 진단만큼 전문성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초기 진단에서 자기 증상을 대충 짐작하는 용도로만 활용하시길 제가 사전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어, 어디가 불편하신가요가 나옵니다. 가장 불편한 증상 한 가지만 입력해 주세요 해서 잦은 기침, 손목 통증 이렇게 하나씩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지금 많은 증상 이렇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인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아프다는 얘기죠. 일단 부위별로 이렇게 아픈 부위들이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어깨가 아파요를 한번 선택을 하면 해보겠습니다. 이 중에 이제 서-, 처음부터 들어가는 방법들이 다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전 지금 많은 증상 중에 어깨가 아파요라는 증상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깨가 아파요 했더니 누구에게 증상이 있나요? 이렇게 질문이 나오죠. 나냐? 다른 사람이냐? 내가 아프니까 나를 누르면 되겠죠. 그래서 다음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생년월일을 넣는데요. 이게 나, 나이가, 어, 또 다른 사람마다 나이마다 나이대마다 또 증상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참고로 하시고 이 연령대가 좀 중요하다는 거 아무렇게나 넣으시면 안 됩니다. 넣어보고 그냥 본인의 성별, 성별 기본적으로 물어보는 상황이니까 어, 본인이면서 성별은 남성이고, 예, 어깨를 다친 후에 증상이 나타났나요? 해서 나오죠. 그러면 네, 나왔습니다. 아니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버튼 누르면은 이제 증상이 이제 나온다. 어깨가 아픈 증상이 다친 이후에도 나, 나온 걸로. 음.
확인이 될 수 있고요. 다친 부에 다음에 증상이 있나요? 이렇게 또 물어보네요. 자, 그러니 보니까 피부색이 창백함, 뭐 팔에 맥박이 안 느껴짐, 감각이 무딤, 찌릿찌릿한 통증이 느껴짐, 타는 듯한 통증이 느껴짐, 욱신거린 통증이 느껴짐, 위에 증상이 없음. 욱신거린 통증이 느껴지는 것 같으니까 여기 어깨에다가 이 해당되는 어깨에 해당되는 욱신거린 통증이 느껴지는 등 통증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버튼 누르시면은 또 다친 부위 주변에 다음에 증상이 있나요? 이렇게 또 물어보네요. 어, 어깨의 변형, 심하게 멍듦, 만지지 못할 정도의 통증, 위에 증상이 없음. 증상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제 위에 증상이 없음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없으면 다음 버튼 누르면 이렇게 확인해 주세요라고 느낌표가 딱 나와요. 어떤 내용이 써져 있는지 한번 볼까요? 그냥 누르시면 안 되고요. 꼭 보셔야 됩니다. 본 서비스는 입력한 정보를 기반으로 관련 질병 및 질병에 대한 정보와 관련 의료기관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로 제시되는 정보는 잠정적인 가능성의 참고용으로서 제공되는 것이며 가능, 잠정적인 가능성의 참고용으로 제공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학적 조언, 진단, 치료, 예방 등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진단, 치료, 예방 등을 위한 것이 아님을 명시하, 명시하셔야 되고요. 본 서비스는 의사나 기타 의료 전문가를 대신할 수 없으므로 이에 근거하여 의학적 판단을 내리거나 약물 복용 등의 조치를 취하거나 중단해서는 안 되며 반드시 의료기관 내원을 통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본 서비스를 생명을 위협하거나 응급한 상황에 사용하지 마십시오. 응급한 상황에 사용, 사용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그죠? 본 서비스는 이용자가 이에 근거하여 의료기관의 내원 없이 취한 질병에 관한 조치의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는다. 결론은 이게 의사 전달, 전달은 전, 전부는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결과를 참고하라는 얘기의 사이트죠. 의료적 책임이 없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인 후 네이버 케어 결과 보기 눌러보겠습니다. 제 답변은요, 지금 어깨 건선상 나왔고요. 어깨 인대 손상, 어깨 염좌, 어깨 타박상인데 이 중에서 저는 이제 인대 손상 염좌 쪽 같아요. 그래서 요 인대 손상 염좌 쪽을 이제 잘 보호해야겠죠. 그래서 완료 버튼 누르면은 어, 저의 어떤 상태를 파악했으니까 부분적으로는 어, 자기가 어, 좀 케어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대강 몸 상태에 따라서 병원을 빨리 가야겠다 안 가겠다도 어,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플랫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생활 속에서 써먹기가 좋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어, 링크 저장하셔가지고 앱이 아직 나왔는지 아직 안 열어봤지만은 지금 베타 버전이네요. 그래서 어, 지금 출시 전인 것 같은데 홍보하기 전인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이렇게 정보를 확인한 것을 정리해서 한번 보내드려 봅니다. 한번 생활 속에서 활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